이번 여름 진짜 더워요. 침대에 냉감 패드 꼭 까세요. 여름밤 선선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상상그램 쿨매트 냉감 침대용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더운 날씨에 시원한 숙면을 위한 필수 아이템! 폴리에스테르 충전재의 지속적인 냉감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세련된 체크 디자인은 어떤 침대 스타일과도 어울리며 손세탁이 가능해 언제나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와 호환되는 멀티 싱글 사이즈로 편리함까지 겸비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특히 여름철 아이들의 편안한 수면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합니다. 부드러운 촉감과 고정 밴드는 매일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피부에 닿는 순간 느껴지는 쾌적함은 여름철 필수품으로 손색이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젠 상상그램 쿨매트로 시원하고 상쾌한 여름밤을 준비하세요. 여름밤을 시원하게 바꿔줄 혁신! 아누베오 하이퍼 쿨링 냉감 매트를 소개합니다. 매일 밤 더위와 싸우며 뒤척이고 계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이 매트는 탁월한 통기성을 자랑하는 소재로 제작되어 여름철에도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밴드형 잠금 방식으로 침대에 손쉽게 고정할 수 있어 실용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아이들의 수면 중 땀 걱정이 크게 줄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선풍기 하나로도 쾌적하게 잘 수 있는 비결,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번 여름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아누베오와 함께 시원한 밤을 경험해보세요. 여름밤의 필수 동반자, 호무로 쿨네스트 아이스패드로 더운 밤을 시원하게 바꿔보시겠습니까? 더위에 지친 수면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혁신적인 선택입니다. 슈퍼 싱글 사이즈로 다양한 체형에 완벽히 맞으며 기하학적 패턴과 화이트 색상의 조화는 침실을 한층 모던하게 꾸며줍니다. 특히 폴리에스테르 충전재가 내구성을 보장하며 매일매일 쾌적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피부에 닿는 순간 부드럽고 시원한 감촉이 여름밤의 불쾌함을 사라지게 한다고 합니다. 몸에 열이 많은 가족 구성원도 까슬하지 않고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었다는 칭찬이 자자합니다. 호무로 쿨네스트 아이스패드와 함께 여름의 열기를 잊고 시원한 밤을 즐겨보세요. 새롭고 상쾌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